뭐야, 씨. 야, 너 이거 가, 이거 써라, 이거.
뭐?
아, 너 못 쓰지, 참. 이 공유가 안 되지?
쓰는데? 되는데?
아, 그래.
이 새끼 꼈다. 이 새끼 꼈다. 이 새끼 꼈다. 이 새끼 꼈다.
안 꼈는데? 뭐야?
죽었어? 설마 죽었다 해라.
두 번 맞으면 죽네? 죽었어. 야, 게임 많이 어려워졌다.
어야, 나 무게 없어졌어.
해, 해. 어디야?
저 새끼 떨어졌다.
아이.
저 새끼 떨어졌어. 야, 씨발 새끼.
나 무기 좀 찾고 갈게.
아, 죽었다, 씨발.
야, 거기 상점 옆에, 상점 옆에.
어딨어? 상점? 너 씨발 사투리 누가 쓰래?
상점. 상점이 사투리야?
아, 내 오줌 존나 마렵다, 씨발.
오줌.
내 방패는 이렇네, 결국. 아, 나 쉬하고 올게. 아, 씨발 존나 마려워.
아, 살기 힘들다. 아, 개, 씨발. 아, 아, 으, 개새끼야. 아파요.
간다, 씨발.
빨리 와!
왔어, 왔어. 어디야, 어디야?
야, 야, 어디가? 야, 여기 있어.
죽였잖아.
갔어.
야, 둘, 둘. 셋이다. 일로 와, 아이스 개새끼들아. 잡아, 잡아, 잡아. 야, 난이도 존나 <laughs> 올라갔어. 하나 다운?
이거 원래, 아, 씨발. 원래 이랬냐, 이거?
아, 죽였다. 야, 이 새끼 대가리, 대가리 쪼개.
아, 씨발, 새끼.
이 새끼 대가리 쪼개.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쪼개, 대가리 쪼개, 대가리. <laughs>
<laughs> 아, 족같은. 뭐야? 어!
박쥐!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조찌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어디서 푸럭푸럭 대? 내려, 내려간다.
잡았어, 잡았어.
오오오! 깜짝아, 씨.
봤냐? 피에스씨 나야, 임마, 이 새끼야.
개쩌네. 야, 니 공격력 개쩐다.
봤어?
봤어?
개토막네. 뭐야, 그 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저쪽.
오, 씨발, 고블린 존나 많아.
이 새끼 보스 고블린이야. 안 죽냐? <laughs> 개 패는데 안 죽어.
<laughs> 와, 씨.
론나 세.
활 쏘면 모를 줄 알았니? 에이?
던진다! 아, 씨발.
와, 벌써부터 이러고 있네.
간다. 개새끼.
연다.
개새끼. 오케이. 대가리!
아니요, 아, 아저씨, 제가 피가 좀 없는데요? 깨새끼야?
이래!
깨새끼.
내가 던졌어. 메이스? 메이스.
<laughs> 그렇게 될 수 있네. 후.
비교 좀 해보자, 씨. <laughs> 내 건 남아있다, 이 새끼야. 그거 레벨이 안 돼서 못 먹었어, 이 새끼야.
<laughs> 이게 어떻게 밑으로 내려와?
어, 박쥐, 박쥐, 박쥐!
아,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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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좋지. 야, 저 위에 좋지, 저거, 좋지 아니야, 저거?
던질게.
어. <laughs> 아, 야, 한 번 더 던져.
웃겨, 이 개새끼야? 웃겨?
아, 한 번 더 해봐. 한 번, 한 번 더 해봐. <laughs> 잘 가.
없어, 이제 너 차례야.
내가 해보지.
<laughs> 개 잘 잡네. 개새끼, 내 무기, 씨발.
<laughs> 아, 저기 mimic. 야, 저쪽에 mimic.
어디?
저기 저기.
던져볼게.
씨발, 던지 던지지 못할 새끼가.
저쪽, 저쪽, 저쪽 위. 연다?
아.
어?
아. 야, 이 새끼들 뭐야? 야, 존나 많아 이 새끼들. 어? 이렇게 많아? 야, 잘 살아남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얘들? 아빠가 장난 아닌데?
내가 지금 벌써 세 명 잡았는데? 대가리를 잘 노려봐.
오, 씨발.
씨발은 좀 그러지 않을까? 어, 너 잔인하다. 어쨌든 위치 알았지?
야, 그런 전문 용어 쓰지 마.
아, 무슨 전문 용어야.
오케이.
야, 이 새끼들. 야, 이 새끼 여기서 죽이자.
그래.
개새끼들아, <laughs> 개새끼들아.
에라이 개새끼들아.
근데 왜 <coughs> 아무것도 못하냐, 얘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야, 일로 와봐 새끼들아. 야, 가까이 와. 야, 고추.
사려, 사려.
뭐야, 나 여기 올라왔어. 너 왜 가만히 있니?
죽었어? 어, 나 죽었.
뭐야? 야, 뭐가 터졌어.
개새끼 두 명이냐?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뜨려.
야, 잠시만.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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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휘두르지 말고 찔러. 개새끼 아무 쓸모없네, <laughs> 새끼.
찔 수가 없어. 여기 너무 좁아. <laughs> 야!
내가 죽였다, 이 새끼야, 씨발.
야, 니 길. 야, 니 길 니가 알아서 살아. 개 같은 개 같은 거.
야, 이거 안 돼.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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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뭐야?
니가 들어야 돼, 니가 들어야 돼.
너가 들어야 돼. 너가 들어야 돼.
뭘 들어. 나 저거 안 쓸 거야 이제.
네 무기 들어. 미친놈이 이거. <laughs> 야, 잠깐만.
어? <laughs> 뭐야 쟤?
잠깐만, 나 우리 보스 처음 보는 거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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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마법 안 통해. 똥꼬 찌르기. 똥꼬 찌르기.
내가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야, 근데 막기만 하고 있어, 나 지금.
얼음은 통하나? 마법 전혀 안 통해.
야, 야, 이 새끼. 대시하면 개 아파. 야, 잡아.
여기 포탈도 못, 포탈도 못 열어 여기.
잡아, 이 새끼야, 야. 잡으라고, 이 개새끼야.
됐다 됐다.
계속 막고 있잖아, 나 지금.
잡고 있어 나도.
야, 씨발, 존나 아파. 야, 그만. 체력이 없어, 반밖에. 야, 잡몹 왔다, 잡몹.
야, 어 뭐야? 야, 체력이 없어 나도. 죽었니 너?
야,
어! 야 저거 못 깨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저거를 계속 이어할 수는 없, 없을 것 같다. 없는 것 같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Won't you take me home?